지난 화를 요약해드립니다. 내가 진짜 오지게 못 주워 먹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이런 씨발. 형님 제발. 아. 일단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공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올해 11월 말까지 공기관에서 일하기로 했습니다. 백수에서 탈출하게 된 것은 좋지만 그만큼 제가 영상을 올리는 주기가 많이 늦춰질 것 같습니다. 게임 할 시간도 줄어들었으니 말이죠. 그래도 되는 대로 영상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스타트는 보물룬과 함께합니다. 물론 건진 건 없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의 내용은 지난 영상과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사냥하고 보물룬 까서 템파밍하고의 반복일 겁니다. 따라서 영상이 좀 루즈할 수도 있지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늘 귀찮아서 비급 수련하는 걸 계속 미뤄왔는데 반지 얻으려면 이제 꼬박꼬박 코인을 바쳐야겠네요. 물론 17성 주문서는 이미 물 건너갔습니다. 오, 드디어 견장이 나와줬네요. 대충 럭 3퍼 띄우고 별 10개 달아줬습니다. 170부터 190까지는 크리티아스 맵 쭉 따라가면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여기만큼 육성 루트 직관적이고 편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다음 날.
2020년 8월 20일 메토체스라 불리우는 유니온 아레나가 출시되었습니다. 물론 저의 커여운 유니온 가지고는 어림도 없는 컨텐츠지만요. 최중요 핵심은 이제 코인을 하루치 다 모으면 추가로 코인을 더 주겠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이벤트가 막바지에 다다르니 이런 이벤트를 하는 것 같네요. 코인 수급 방법에도 변화가 있습니다. 레벨 범위 몬스터라는 틀에서는 당연히 벗어나지 않았지만 이제 더 이상 일일이 코인을 주울 필요가 없어졌다는 사실은 확실히 좋아졌네요. 코인 채우는 속도도 꽤 빨라진 것 같습니다. 보물룬을 발견했지만 또 얻은 거 없습니다. 아, 근데 제가 지난번에 나워 육성이 생각보다 안 힘들었다고 했었었죠? 레벨 오르고 몹도 좀 세지고 하니 솔직히 이제 육성이 쉽다고 말하기 힘들어지긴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일반 몹 때려잡는데 점캔까지 써가면서 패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육성이 헬이라고 불리우는 직업과 비교하면 그리 키우기 어려운 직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
특히 다크니스 오멘이라는 설치 공격기의 존재 덕분에 적어도 신궁 200까지 육성했을 때보단 훨씬 사냥이 수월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고 진짜 육성 해린 직업에 비해 그리 어렵지 않다는 거지 결코 쉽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 행여나 제 영상 보고 혹해서 나월을 키우시려는 메린이 분이 있다면 두 팔 벌려 환영하겠습니다. 갑자기 무슨 개소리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아무튼 레벨 178 찍고 추가 코인 받아준 다음 B급 수련해주고 안드로이드 티켓 구입하는 걸로 이날 메이플 종료했습니다. Awake 스킨이 나워랑 잘 맞을 것 같아서 탐나긴 하지만 여기다 코인 쓸 때가 아닌지라 포기했습니다.
A few 이틀 later.
2020년 8월 22일 보물룬 까봤자 차피 아무것도 안 나왔으니 영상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제가 메이플 소리 끄고 브금 넣어서 영상 만들고 있죠? 영상의 소리를 끈 이유가 제가 마이크 켜고 녹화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날은 비가 거세게 왔었는데 한번 들어보실까요? 빗소리는 참 듣기 좋네요. 아무튼 180 달성했습니다. 180 기념으로 혼테일에게 반지를 받았습니다. 게다가 숙규 한 번에 에픽까지 떠주다니 아주 나이스하네요. 대충 럭퍼 띄워주고 별 10개 붙여서 잘 쓰겠습니다. 180도 찍었겠다. 핑크빈 작살내러 가줬습니다. 노멀 핑크빈 레벨이 180인지라 데미지를 원활하게 박으려면 180부터 잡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8분에 걸쳐 핑크빈을 작살내고 첫 격파만의 벨트를 획득했네요. 옵션이 다소 아쉽긴 하지만 데일리 기프트로 받은 강완부를 돌리면 그만이죠. 이만하면 만족합니다. 역시 대충 럭퍼 띄워주고 별 10개 달아줬습니다. 이제 보물룬 타임. 와우, 펜살치고 추업 괜찮은 장갑을 먹었네요. 근데 지금 끼고 있는 게 하필 럭 9퍼짜리라 교체하기가 애매하네요. 아무튼 보물룬 한 번 더 까주고 역시 아무것도 못 얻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후 이날 메이플은 종료했습니다.
다음 날.
2020년 8월 23일 이번 선데이 메이플은 스타포스 혜택이 있네요. 일단 사냥부터 해서 렙업 겸 코인 채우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사냥을 하면서 꽤 많은 보물룬을 까고 다녔습니다. 까고 또 까고 또 또 까고 계속해서 까봤지만 고추 펜살 부위를 먹는 일은 없었습니다. 영상으로 보면 보물룬이 필드에 막 나돌아다니는 걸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절대 아닙니다. 필드에 그냥 보물룬이 나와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서 그냥 제가 직접 채널을 바꿔가며 띄우는데, 그렇게 보물룬 띄우는데 적게는 10분, 많게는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시골 서버라 그런지 시간의 신전을 벗어나자마자 곤물을 더 이상 볼 수도 없었고요. 덕분에 펜살셋 파밍하는 게 생각보다 힘드네요. 아무튼 190 달성했습니다. 그 후 일간 보스들을 돌아주었는데 이런 얼장을 먹었습니다. 다 좋은데 럭은 하나도 안 붙어있는 거 보소? 럭만 좀 붙어줬더라면 좋았을 텐데 또 과학했네요. 그간 우르스로 모은 메소는 총 6억 6천 메소, 나워로 모은 메소와 합쳐보니 대략 8억 메소쯤 되네요. 아무래도 선데이 메이플 혜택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이 기회에 이번엔 모자를 16성 정도 보내보려고 합니다. 지난화에서 무기 16성 보내는데 7억 정도 썼으니 이벤트까지 하는데 설마 8억으로 못 보내겠어요?
5분 후 later.
이런 씨발.